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사실을 기반으로 해외 공시 그리고 코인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 드리는 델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왜 코인을 투자해야 하는지, 그리고 왜 지금이 적기인지, 그리고 손실을 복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번 영상에서 낱낱이 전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 단 한 가지입니다. 저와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우리 꾸준히 수익을 내시고 계시는 우리 홀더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가족 여러분들 중에서 지금 위믹스에 물려서 매일 밤 잠을 설쳐가면서 저한테 이렇게 연락이 오시는 걸 보면서 누군가는 지금 이 순간에 어디다 말도 못하고 끙끙 앓고 있을 거란 생각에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고 우리 기운 내셔서 그리고 최대한 해결책 강구하면서 이겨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서 또 저희 비대위와 더불어 가족방 소개해드리고 넘어갈게요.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빠른 해외 공시 수집을 토대로 1일 단타, 그리고 한 주 동안 홀딩할 종목, 2주 홀딩 종목 세 가지 플랜을 제시하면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산업과 섹터에 대한 분석을 하고 또 배후 세력이 누가 있고 어떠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체크한 다음에 종목을 선정하는 방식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해내는 것에 모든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25%에서 30%가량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손실복구 최우선으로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 FTX나 위믹스 사태로 인한 마이너스 50% 이상이신 홀더 여러분들은 손실복구 프로토콜에 꼭 참여하셔서 1월 상승장 전에 원금 복구를 우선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기회가 왔을 때 함께 진입해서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하셔야 되거든요. 시장을 만드는 사람 등 뒤에 바로 서 있는 것이 수익을 내기에 가장 효율적이고 쉬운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보통 고래, 세력, 기관이라고 부르고 그 사람들의 행보를 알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이 빠른 자료 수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일 밤낮 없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공시를 포함해서 50여 개의 커뮤니티를 전부 샅샅이 뒤지거든요. 또 종합한 이 자료들을 제공하면서 1년 넘게 이렇게 가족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더불어서 이렇게 하락장 속에서도 또 이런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으니까요. 제 노력을 함께 공유받아서 함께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홀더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 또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지금 굉장히 어려운 하락장이잖아요. 지금 업비트만 봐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매일매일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이 진입해 계시는 종목들이 작게는 30%, 많게는 80% 이상까지 되는 게 지금 현실입니다. 저 또한 마이너스 70%가 되었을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이상으로 넘어갔을 때 그 심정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뭐 숨을 쉬어도 쉬는 것 같지가 않고 괜히 멍해지고 그러다가 또 아무렇지도 않다가 두근거렸다가 그래서 아무 생각도 안 하려고 뭐 다른 것에다 몰두도 해보고 해봤지만 그게 자꾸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심지어 그냥 요리를 하다가도 그냥 또 한번 차트 한번 보고 이렇게 했었어요. 그럼에도 우리 여러분들 또 극복하셔야 되니까 우리 정신 단단히 붙들어 매고 우리 다시 올라가는 방법 계속 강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요새 코인 시장의 트렌드, 모든 것에는 트렌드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우리 코인 시장의 트렌드, 즉 메타는 잡주 메타입니다. 좀 잡주라는 단어가 좀 저렴할 수는 있는데 솔직히 저는 시총 5천억 미만은 제가 잡주라고 분류를 하는데요. 근데 표현이 좀 그러니까 우리 소형주 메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소형주 메타. 거시경제의 영향, 특히 이 금리 인상, 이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이 위험자산으로 분류되는 코인 시장은요, 계속해서 지금 직격탄을 맞고 있고요. 거기에다가 이 FTX 이런 위믹스 사태, 대형 악재들이 계속 터지면서 제가 좋아하는 또 우리 도지, 그리고 리플, 이더리움 이렇게 등치가 큰 코인들은 조금 올랐다 싶으면 오른 것 이상으로 하락폭이 계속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알트코인들은 이렇게 대장주들이 무너지면 더 무너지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코인 시장에 진입하신 분들은 좀 그나마 덜 하실 수 있지만 또 작년부터 코인을 하시고 하셨던 분들은 계좌 마이너스가 적게는 10%, 사실은 뭐 마이너스 70% 넘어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 요새 정말 연락이 많이 와요. 그렇게 컨설팅을 요청하시는 분들은 평균 손실이 50%에서 60%로 제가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가족분들 중에서도 이 마이너스가 심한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냐 계속 이렇게 문의를 주시고 있고, 저는 그에 따라서 최대한 손실을 복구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해당 종목에 대한 정보들도 계속해서 올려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좀 안전한 투자가 되실 수 있도록 계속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저는 이 영상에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 마이너스가 30% 이상 넘지 않는 종목이라면 손절을 하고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추천드리지만 마이너스가 70%가 넘어간다, 그런 종목은 오히려 손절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 현실적으로 1,000만 원을 투자해서 300만 원이 남았다? 이런 상황에서 손절이요? 저도 못합니다. 저를 포함한 대다수의 분들이 정말 이 피 같은 돈이 들어있잖아요. 이 피 같은 돈이 들어있는 이 상황에서 손절 쉽지 않습니다. 이런 종목이 있을 때는 그 종목은 내년 상반기 상승장이 왔을 때를 기다리셔야 돼요. 그리고 당연히 그거에 알맞는 대응 방안 좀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지금 현재 기사를 보시면 이 JP모건이나 이 골드만삭스, 미국의 초대형 투자은행 그리고 투자회사들이 앞다퉈서 이 가상화폐 시장에 진출을 앞두고 있어요. 지금 이런 장 속에서 계속 이런 또 뉴스가 나오고 있죠. 이미 업계에서는 이 블록체인 기술력 기반의 이 건실한 프로젝트들이 수천만 달러씩 MOU 협약을 앞두고 있어요. 또 물론 이 고래들의 비트코인 이 매집량 또한 최고점에 달하고 있고요. 이 관련 자료 또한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그리고 분명히 불장은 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려요. 그럼 현실적으로 손실을 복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이 소형주 메타, 우리는 충분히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보고 계신 것만 보시지 말고요. 지금 전체적인 그림, 흐름 보셔야 됩니다. 이 흐름에 맞춰서 서핑을 하셔야 돼요. 지금 업비트에 대략 110개의 종목이 있잖아요. 그리고 빗썸에는 200여 개. 이런 종목들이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최근에 세력들이 집중하는 종목들, 여기 소형주 주목하시고 활용을 하셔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가족방에는 글이 올라오고 있고요. 계속해서 저는 소통하면서 여러분들께 관련 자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에서 말씀드린 부분들 더욱더 세세하게, 그리고 지금은 24시간 연말이 다가오면서 더욱더 정신없는 장이 흘러가고 있어요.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른 그런 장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내년 불장에 대비해서 손실 복구 서두르셨으면 합니다. 자, 지금도 이렇게 7%, 7% 수익 나신 분들이 인증샷도 올려주고 계십니다. 최근에 하락장 속에서 손실 크셨던 분들 여기서 도움 받고 계시니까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직 이 소통방에 들어오지 않으셨다 하시는 분들은 제 밑에 있는 연락처, 개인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링크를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렇게 함께 하시다 보면 이렇게 큰 수익률 59%, 60%, 102% 다양한 수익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저와 함께 공부 열심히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서 정확한 매수 지점과 매도 지점 파악하시는 눈 기르시면서 함께 동시에 매매 진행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물린 종목을 손절해서 마이너스 17%를 만회한다? 이거는 정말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손실을 줄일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시 투자를 했을 때 똑같은 상황이 다시는 발생되지 않도록 그런 부분까지 생각해서 제가 계속해서 정보를 올려드리는 이유기도 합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진입을 했을 때 그냥 그저 뚝딱 떨어지는 수익은 없기 때문이에요. 제가 드리는 해외 공시, 그리고 국내외 뉴스, 그리고 커뮤니티 정보 등 제가 하나로 취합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건 절대로 돈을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안심하고 들어오셔도 됩니다. 늦지 않게 카톡방 입장을 해주시고요. 여러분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가족방에서 혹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